이십오 년 시즌 시작을 알리는 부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깅프로입니다. 아, 오늘 거제도로 아, 지깅하러 왔습니다. 오늘 어, 물때가 칠물이고요. 바람도 별로 안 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시즌 시, 시작이어가지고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가볍게, 아, 시작이니까 가볍게 몸부터 좀 풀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깅 낚시가, 빅게임 지깅 낚시가 이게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낚시다 보니까 무조건 빨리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어, jerking을 좀 반복적으로 하면서 좀 불규칙하게 좀 섞어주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처음 한 삼십 분 정도는 뭐 준비 운동이죠. 몸 좀 좀 풀고, 날씨 추우니까 좀 이렇게 몸 좀 달구고. 자, 빨리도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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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오늘 간조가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그래서 아홉 시라서 물이 지금 여덟 시 지금 사십, 아, 반 정도 됐는데 물이 벌써 잘 안 가요. 물이 안 가서 이럴 때 좀 가벼운 메탈로, 약간 슬로우 메탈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오늘 물색은 굉장히 맑아요.
아, 저는 슬로우 지깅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슬로우 지깅하고 버티컬 지깅하고 좀 중간중간 좀 섞어서, 어, jerking하는 편입니다.
어이씨.
어, 옆에 지금 히트 했어요. 저도 좀 빨리 감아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감아서 한번, 예, 쭉 쳐올렸습니다.
어, 히트.
역시 히트. 지금 고기 들어온 거 보고 빨리 감아가지고 숏 메탈로 지금 히트 받았습니다.
어, 이,
예, 드랙 쭉 차고 나갑니다. 아, 드랙 좀 잠궈주고요. 다시.
아, 중간에 가마 올리는데 알방어 같은데요?
예, 보통 지금 얘네들이 몰려다녀서 동시에 여러 명 히트가 많이 되는데요. 지금도 지금 한 지금 세 명, 네 명? 네 명 정도가 동시에 히트가 됐습니다. 아, 올해 첫 부시리. 아, 손맛 좋습니다. 아, 뭐 사이즈가 아주 큰 것 같진 않아도 부시리는 부시리네요. 힘 좋습니다. 아, 손맛 좋아요.
어, 이거 씨.
예, 오세아 지거 천오백 번 사용하고 있고요. 낚시대는, 어, medium slow jigging대, 그리고 합사 이 호 쓰고 있어요.
사장님 왔어요? 떴어요. 오! 고맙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오늘 첫 방어. 부실인가?
나중에 손질할 때 보니까 부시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양도 좀 길쭉하죠.
야,
한 칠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blue silver zebra 백오십 그램 사용했습니다. 예, 이십오 년 빅게임 시즌 첫 부시리입니다. 지금 뒤쪽에서 히트했습니다. 아, 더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크다, 저거.
지금 옆에 분하고 벌려서 올라오는데요. 아니, 이거 보니까 북바리가 올라오네요. 북바리가 메탈을 물고 올라왔어요. <laughs> 와, 참 신기하네.
아이고,
예, 지금 북바리가 올라오면서 어, 제 합사 라인이 스플릿 링에 좀 감겼어요. 이거 풀기 어려운데, 아, 뭐 시간이 오래 걸려서 풀긴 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렇게 데미지를 먹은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천천히 네, 아니, 그 원줄이라서 빼야 돼요.
나중에, 어, jerking 금방 그쪽 부분이 <laughs> 어, 터져버리더군요.
방법이 없어요. 살살 해서 아래쪽으로 살살.
어? 아, 순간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아.
보통 이제 바닥 찍고 바로 올릴 때 그 히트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아, 그런 거 했는데 이게 바닥입니다, 바닥. <laughs> 자, 제가 저만의 jerking 방법 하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 이 하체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어, 약간 힘들 때, 체력이 좀 많이 소진됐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손으로만 하거나 팔로만 하면은 막 어깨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무릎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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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로 튕겨주면서 jerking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훨씬, 어, 힘들이지 않고 jerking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 이것은 slow jerking인데요. 반바퀴 감고 jerking 또는 한 바퀴 감고 jerking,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반 바퀴 정도 감으면서, 어, 메탈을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탐색하면서 슬로우 슬로우 이렇게, 어, jerking해서 올라오는 방식입니다. 이것도 부시리 방어가 꽤 잘 뭅니다. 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무한 jerking이죠. 지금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엠에이치대고요. 그리고, 어, 라인은 이제 삼 호, 어, 합사 삼 호 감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은 이백 그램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게 바이트 됐어요.
어, 뭐야?
어, 근데 이게 부시리 방어 같지가 않아요. 좀 묵직한. 어, 근데 이게 무슨 큰 rockfish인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게 안 올라옵니다.
어, 이거 뭐냐, 이거?
갑자기. 네. 이거 뭘까요?
아, 이거 바닥인가?
이거 갑자기 바닥에 걸렸어. 아마 좀 큰 rockfish가 물고 이렇게 좀 딸려오다가 어디 여에 처박혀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한번 올려보고 싶었었는데 지금도 궁금합니다. 뭔지. 근데 부시리 방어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예? 아유.
이제 스피닝대로 바꿨습니다. 아, 여기는 합사 오 호 감겨 있어요. 어, 히트 받았습니다. 어, 금방 빠지네요, 근데.
아, 아, 뭐야? <laughs> 바닥인가?
어, 또 왔어, 또 왔어. 계속, 계속 따라옵니다. 어, 왔어. 아, 이게 또 따라와라, 따라와라, 따라와라.
어, 쫓아오다가 물다가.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쉽습니다, 이거. 아, 이게 삼치 같아요, 삼치.
아이, 절로 갔네. <laughs>
바로 옆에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대삼치가 올라오더라고요. 아마 어, 조금 전에 요 입질도 삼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엔 long power jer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ong jerking을 세게 하는 거죠. 하나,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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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아, 이거 엄청 빡셉니다, 이거. 흐, 흐, 흐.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자, 이제 새로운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시간도 얼마 안 남았, 안 남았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히트! 히트! 그렇죠, 이거죠. 아! 으,
오,
우, 아우, 아, 오, 아, 여기 이겁니다. 이거죠, 이거. 아, 손맛 죽입니다. 으아, 으아.
희한하네요.
어, 깊, 깊지 않아서 다 올라왔습니다. 어, 다 올라 힘쓰네. 어어어. 야.
네, 올라왔어요. 자, 오후에 또 나왔습니다. <laughs> 뭐 크진 않지만 방어 한 마리입니다.
제가 또 방어라 그랬는데 이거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뭐 너무 정신이 없어요 지금. <laughs> 예, 비늘무늬 블루 실버, 예, long long 메탈, 예, 백팔십 그램으로 잡았습니다. 이번에 long jerking하고 두 바퀴 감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 왔네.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지금 우당탕탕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뭐 저 빼고 뭐 전원 히트한 것 같은데요? 얘네들이 떼로 몰려다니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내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나갔네요. 없어 없어. 아, 역시 딴짓하면 안 됩니다. 이거 다 같이 할 때 집중해서 해야 돼요. 아, 잠시도 이거 딴짓하면 안 되는 게 낚시입니다. 아, 아쉬워라. 아니, 바닥에서 jerking을 몇 번 하자마자 갑자기 가벼워지는 거예요. 아, 이거 삼치가 끊어먹었나? 어, 이렇게 좀 라인을 만져보니까 막 긁힌 자국이 있네요.
아, 삼치가 끊어먹었네.
이거 삼치네, 삼치. 아, 여기 거제도 쪽에는 이거 대삼치가 지금 많습니다. 이거 라인 쇼크리더 아주 튼튼하게 해갖고 오셔야 돼요. 아, 오늘 세 시가 만조인데 세 시쯤 되니까 이제 물이 어, 만조가 돼서 물이 잘 안 갑니다. 선장님이 이제 낚시를 종료했어요. 종류별이 올렸는데 <laughs> 지금 또 뒤에서 히트했습니다.
히트, 히트! 히트!
예, 그럼 뭐 더 해야죠.
계속해! <laughs>
뭐 히트했으니까 집에 못 갑니다 이제.
아, 아쉬운 마음에 마지막 저킹을 좀 해봤는데 어, 입질이 있었어요.
어? 아, 끊어졌어.
어, 보시는 것처럼 입질이 있었는데 아, 이게 삼치인가 봐요.
아, 입질 있는데, 아.
또 그냥 줄이 확 잘라졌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오늘 이렇게 낚시 종료하겠습니다.
타투와서 삼치네. 아.
오늘 전체 조과 사진입니다.
삼치가 크게 나왔어. 이게, 이게 크다, 이게.
어, 특이한 것은 저기 삼치가, 대삼치가 꽤 많이 잡혔고요. 많이 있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부시리나 방어 사이즈는 거의 다 비슷해요. 뭐 미터 넘는 거는 없, 없는 것 같고요. 거의 이제 뭐 칠십에서 팔십 정도, 이 정도 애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뒷부분에 아, 제가 이 부시리 먹방 장면이 몇 개 있으니까요. 함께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지깅프로였습니다.
음. 뱃살 부분으로 딱. 음.